자, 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시즌3 캐릭터 DLC 캐릭터 첫 번째 사가트가 공개돼서 일단 오늘은 그 하이마스터까지 찍어놨는데 그때까지 했었던 그 실전에 쓸만한 기술들 급하신 분들을 위해서 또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사가트 파동 승룡이 굉장히 강력한 게 맞는 것 같은데 상대가 앉아있고 서있는 거를 또 봐야 돼요. 이게 캡콤이 지금 이걸 약간 좀 밀고 있는 것 같은데 상대가 앉아서 막았는지 서서 막았는지 이런 것들도 확인하게 만들고, 그리고 중하단 이걸로 이런 걸로 계속 상대를 제어를 해야 돼요. 앉아서 막게 할 것이냐 서서 막게 할 것이냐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거 하면 앉게 될 거 아니에요. 앉게 됐을 때 이제 뭐 이렇게 그 니로 니 가드 앉아서 가드하면은 어쨌든 이득이 나올 확률이 되게 많거든요, 이게. 그래가지고 이걸로 안 치고 니로 접근한다. 약간 요런 전략이 일단 주된 전략인 것 같더라고요, 해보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좀 급하니까 일단은 상세 공략 나오기 전에 간단한 콤보부터 말씀드리면은 약기본기 콤보는 양양 니 요렇게 하시면 되고, 양양 니를 하면은 이 강니가 깔린대요. 이렇게 단순하죠? 양양 니 강니 이렇게 하면 플러스 2로 따라갈 수 있고, 그리고 양약 이거는 중어퍼를 해야 돼요. 류처럼 강어퍼가 안 들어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중어퍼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약 타이거 넥서스는 서서 약손에서밖에 안 이어져요. 그래서 서서 약손 두 번 하고 이런 식으로 연결해야 되고, 대신에 이제 앉아 약손에서 하면 안 이어지니까 그거 주의해야 되고, 그리고 이 콤보들 자체도 다 앉아 약손 세 번에서는 이게 되네? 아, 상대가 앉아 있으면은 이게 안 들어가거든요. 이런 식으로 뭐 이득은 챙길 수 있는데 어쨌든 콤보로 연결 안 되니까 웬만하면 사가트 할 때는 약짤 두 번에 콤보를 이어야 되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서서 약손 세 번 해도 이렇게 안 들어가거든요, 넥서스가. 그래가지고 짤짤은 두 번만 해야, 대신에 이제 세 번 넣고 싶으면은 이제 이걸로 바꿔야 돼요. 이거 어퍼로 세 번 해서 어퍼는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되고, 그 중기본기가 좀 문제인데 중기본기가 서중이 이게 캔슬이 안 돼요. 이게 좋은 기본기긴 한데 스펙은 좋은데 캔슬이 안 돼서 어쨌든 연속기로 쓰려면은 안중손을 써야 되거든요. 일단 7프레임인데 그래서 이거는 이것도 다 웬만하면 다 들어가요. 중 필살기는 이거 중 어퍼 당연히 들어가고, 중 어퍼 들어가고, 중 넥서스도 들어가요. 중 넥서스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중 이것도 되는데 중 강니도 들어가요. 강니, 강 타이거 니도 들어가는 거 요거는 기억해 두시면 좋고, 그 다음에 러쉬, 그러니까 필드전에서 이거 엘레나와 마찬가지로 요걸로 러쉬 주입을 많이 하거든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러쉬 주입할 때는 이제 맞추고 서중, 아까 캔슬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대신에 맞췄을 때 이득이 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서중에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강킥 1타, 테리처럼 강킥 1타에서는 강넥서스가 이어지거든요. 2타에서는 안 이어져요. 이것도 이렇게 파워 차지 생각하면 됩니다. 1타에서 넥서스 쓰고 띄우고 어퍼 하면 되고, 안 그러면은 저는 안 썼는데 상대 사갓들이 쓰는 거는 이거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띄운 다음에 강리인가? 강리하고, 잠시만요. 강리하고 약어퍼 요렇게도 많이 쓰더라고요. 데미지는 이쪽이 더 나은 것 같긴 한데 요거는 취향차니까 아마 골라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띄우고 강리하고 약어퍼 요런 식으로. 대신에 구성몰이는 이쪽이 좀 낫고, 그리고 조금 더 추가타 콤보 변형을 할 수 있는 게 있긴 있거든요. 그러니까 타이거 넥서스 다음에 필드에서도 러쉬에서 이런 식으로 뒤강손이 들어가거든요. 뒤강손 한 다음에는 홀드 그 강승룡을 맞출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 콤보 루트를 타면은 그것도 기억해 두시면 좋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구석에서 이걸 만약에 맞췄으면은 마찬가지로 띄우고, 이거는 러쉬 안 하고도, 아 자꾸 이게 버릇이 되네. 구석에서는 러쉬 안 하고도 이거는 강승용 홀드가 들어가거든요. 뒤강선 다음에. 강은 이제 계속 이제 아까 설명했듯이 이거 쓰시면 되고, 강 1타에서. 그리고 이 앉아강손이 조금 리치가 길거든요. 그리고 히트 확인이 어느 정도는 가능해서 이렇게 해서 뭐 강리 이렇게 쓰시면 되는데, 여기서 이게 아니어져요. 이거 강 넥서스가 아니어져. 그래서 이거는 punish counter가 아니고서야 이거는 OD, 이거 OD 넥서스라면 똑같이 쓸 수 있거든요. 강 넥서스를 했을 때처럼. 그래서 OD하고 띄우고 이렇게 타이거 어퍼컷 요렇게 쓰시면 됩니다. 앉아 강손에서는.
그리고 또 이거 서강손이 긴데 이것도 캔슬이 안 돼요. 캔슬 안 되는 대신에 이것도 히트 확인할 수 있다면 이렇게 타겟 콤보로 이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긴 필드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좀 데미지는 좀 아쉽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내가 우위를 가져갈 수 있다 라는 거고, 요 정도가 콤보 일단은 급하게 쓸 수 있는 것들. 필드든 구석이든 상관없이 만약에 아까 콤보하고 이 강홀드를 맞출 기회가 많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뭐 여기서 추가 콤보는 없는데 자빠지고 일어난 요 위치 있죠. 요 위치는 이 키 큰 캐릭터 제외하고 중리를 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0인데 저건 사가트라서 그런 거고, 다른 캐릭터로 한번 해보면은 그냥 류 같은 애들 해보면은 류 같은 거 해보면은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1이 되거든요. 앉아서 막 만약에 상대가 앉아서 막았으면은, 아니, 서서 막으면 플러스 1이고 상대가 앉아서 막기 시작했으면은 이게 플러스 2까지 나오거든요. 스탠다드 캐릭터한테는. 그렇게 해서 요거를 또 이어나가시면 되고, 대신에 이제 이득이니까 내가 약손 내밀어야 되잖아요. 약손 카운터 콤보는 그럼 여기서 이어지는 약손 카운터 콤보는 그냥 여기서 약손 중손하고 그냥 중넥서스 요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 안 그러면은 뭐 이렇게 해서 어퍼 해도 되는데, 아니면은 콤보 더 있고 싶으면은 약손 중손에서 아까처럼 이렇게 아까 중손 콤보 있죠. 여기서 이런 식으로 더 콤보를 늘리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일단은 만약에 임팩트를 맞췄다 그러면은 대시나 앞으로 한 다음에 뒤광손 다음에 홀드, 강어포 홀드 이래도 3560이 나오죠. 그냥 기 안 쓰고 3560 이렇게 깎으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상대가 벽광 됐어. 이것도 마찬가지야. 뒤광손하고 홀드 3400 나오죠. 요렇게 이제 만약에 내가 무적기를 막았어. 이거는 좀 지금 좀 너무 다양한데, 무적기를 막았으면은 이 앞강발이 그거거든요. 특수퍼카 대응기. 그래가지고 앞강발 깐 다음에 강발이 이렇게 들어가요. 안 그러면 앞강발 까고 안강손도 들어가고, 여기서는 이제 많이, 그리고 앞강발 깐 다음에 이제 뒤강손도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루트를 좀 봐야 되는데, 그냥 제가 추천하는 루트는 그냥 앞강발 까고 똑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SA 쓰는 게 제일 많이 다는 것 같고, 안 그러면은 뭐 구석에서는 뭐 이게 최대 데미지 콤보 루트 중에 하나인데, 구석에서는 이거 한 다음에 뒤강선하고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강발하고 뒤강손 한 다음에 중 타이거샷 한 다음에 그 다음엔 이제 뭘로 건질지는 그 드라이브 게이지 몇 개를 쓰느냐에 따라 다르니까 그거는 그냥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 강으로 쓴다면 그냥 바로 SA 써도 되고, 이거 한 다음에 뒤강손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강발 캔슬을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고, 대신에 이게 콤보 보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시동 보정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90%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뭐 그냥 보정이 너무 싫다 하면은 그냥 중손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중손하고 이런 식으로 루프 콤보를 써도 되는데, 루프 콤보 여기 이 앞강발에 또 콤보 보정하고 시동 보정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강강이 되긴 하는데 강강 루프 치고는 좀 조금 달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루프 콤, 그러니까 나는 뭐 콤보 쓰기 어렵다 생각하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앞강하고 강, 앞강발, 강, 앞강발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게 안 그러면은 루크처럼 앞강발하고 앉아 강손에서 앞강발, 앉아 강손에서 앞강발 이런 식으로 써도 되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다양한 루트가 있는데 뭐가 제일 효율적이고 게이지에 따라서 뭐가 데미지가 제일 많고 이런 것들은 아직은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많은 루트가 있는데 어쨌든 앞강발 해놓고 생각하는 게 좋다. 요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일단은 무적기 맞고 그거 했을 때는, 퍼카 콤보 날릴 때는 요렇게 해서 일단은 콤보 일단 상황별 콤보나 기본기별 콤보 요렇게 쓰시면 되고, 그 다음 점프 공격은 이 약이 이게 약킥이 역가드 요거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높이 맞추면 이게 콤보 연결이 안 돼요, 이게. 그쵸? 그래가지고 이게 좀 아쉬워. 역가드를 하고 이렇게 하면은 콤보 연결이 안 돼. 그래가지고 이것도 그냥 양약으로 해야 돼요. 이런 식으로밖에 못 해가지고 차라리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좀 확실하게 내가 역가드 콤보를 넣고 싶다 하면은 좀 천천히 이렇게 이거 내려와서 맞춰야 돼요. 내려와서 맞추고 이렇게 내려와서 맞추고 이것까지 눌러 놓으면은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왜냐면은 이게 그 서중손이 맞춤 플러스 6이거든요. 이렇게 맞출 수 있는데 이거 하고 콤보가 안 되니까 이런 식으로밖에 못해요. 그러니까 중중 콤보가 없어.
그래서 어쨌든 내려왔을 그 역가드에서는 그냥 양양 이게 편하다. 마음이 편하다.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내가 매직 점프를 뛰었다. 그러면은 또 강손으로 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거든요. 강발은 좀 애매해 이게. 강발은 자세가 좀 낮게 안 깔리는 느낌이라서 강손하고 이것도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강발 1타에서 이런 식으로 쓰면 될 것 같아요. 콤보를. 이게 상황별 콤보고, reversal 맞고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6프레임이니까 reversal 맞고는 이것도 이렇게 하면 됩니다. 중손 맞춰놓고. 근데 좀 거리가 멀다. 거리가 멀면은 이렇게 하고 이거 이런 식으로. 그리고 대공은 얘는 약으로만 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특이하게 보통은 5, 6, 7 이런 식으로 가잖아요. 프레임이 약중강이. 근데 얘는 5고 10이고 이게 콤보용이라서 18이에요. 그러니까 이걸로 대공 친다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약으로 그냥 중도 사실 10프레임이라서 루크 강승용보다 느리거든요. 그래서 사가트 역대 대공 최약체 같은 느낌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약승용 대공 요 궤도 아니면은 전부 다 치기가 힘들게 됐어요. 그렇다고 이게 막 커버 범위가 되게 좋은 것도 아니라서 요거는 되게 대공에 좀 주의를 기울여야 되고, 대신에 이제 만약에 상대가 점프가 너무 뻔하다 싶으면은 그냥 이거를 그냥 뒤강손에서 이렇게 바로 그냥 홀드 쳐도 되거든요. 그러면은 대공만 치는데도 한 3120을 달 수 있거든요. 안 그러면 이런 식으로 쳐도 되고. 그러니까 뒤강손이 보니까 대공 무적은 없긴 하거든요. 그래서 대공 성능은 안 좋은데 리턴은 많이 가져갈 수 있으니까 너무 뻔하다 싶으면은 뒤강손 치고 그냥 강홀드 치면은, 강어포 홀드 치면은 많이 다니까 그것도 좀 염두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얘가 안중발 러쉬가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하단이 좀 많이 비어요. 그래가지고 그럴 때는 러쉬 이제 뭐 아키나 아니면 엘레나나 그랬던 것처럼 이거 이렇게 러쉬 안중발 치면은 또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안중손으로. 그래서 이렇게 또 이제 타이거 넥서스 하던가 안 그러면 뭐 타이거 니로 밀던가 뭐 그렇게 안중손에서 다 들어가니까 그렇게 하면 되고, 안 그러면은 러쉬하고 다시 한 번 더 러쉬 이런 식으로 조금 더 태워가지고 쓸 수 있고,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운영 그냥 간단하게 뭐 지금 뭐 상세 공략에는 조금 더 자세하게 하겠지만 빨리 말씀드리면은 일단은 이 파동이 이게 엄청 빨라가지고 상대를 계속 안 뛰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오다가 맞고 오다가 맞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대처가 안 되는 상대를 괴롭히고 싶을 때 이거를 그냥 계속 이거 그냥 쓰는 거지. 그냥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게 리커버리도 빨라가지고 상대가 진짜 예상해서 바로 뛰지 않는 한은 그냥 어퍼컷도 날릴 수 있거든요. 대공도 칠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걸로 일단 파동 숙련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떤 거리에서는 웬만한 거리에서도 이게 OD 맞으면은, OD를 맞으면은 이게 타이거 캐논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장풍 싸움 하고 있을 때 내가 OD를 쐈는데 상대가 장풍을 쐈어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확실히 맞는 거잖아요. 이럴 때는 이런 내가 맞는 거잖아. 그럼 바로 보고 그냥 쓸 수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두 번도 될 것 같은데? 멀리서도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이런 식으로. 타이거 넥서스 이거는 실내각 변형이거든요. 실내각이랑 되게 비슷하긴 해요. 그래서 막혔을 때 프레임 트랩이 안 돼요. 이거 중강은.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약으로 이제 끝내는 게 좋고, 끝냈을 때 이게 바로 붙어가지고 플러스 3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서 그냥 잡기에도 잘 잡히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고, 대신에 이게 막혔을 때 만약에 이게 이렇게 막혔어. 그럼 마이너스 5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거를 지금 모르니까, 상대가 모르니까 지금 많이 딜캐는 안 당하고 있기는 한데, 나중에 어차피 이제 프레임 다 상대가 알고 대처되면은 5프레임 딜캐 당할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때는 그 OD나 강넥서스를 써야 돼요. 이게 실내각이랑 되게 비슷하죠? 이거는 가만히 있어도 3이거든요. 나머지는 5예요. 나머지 이 약이랑 중은 마이너스 5란 말이에요. 가만히 있어도. 이거 강으로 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이제 상대가 딜캐를 못하고, OD도 마찬가지고, OD도 마찬가지고, 요렇게 이제 페이크를 주시면 되고, 그리고 내가 이걸 하는데 계속 중간에 요 1타 맞고 자꾸 비빈다 하면은 이제 그거를 이제 요걸로 프레임 트랩으로 좀 과감하게 눌러볼 수 있고, 딜캐가 있지만 상대가 뻔하게 이제 저걸 비비면은 이걸 카운터 칠 수 있거든요. 실내가 하단이랑 마찬가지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좀 계속 심리전이 많이 도는데 요거는 상세 공략 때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거는 워낙에 이제 시간이 많이, 이 변형도 많고, 이걸 많이 심리도 많이 굴릴 수 있어가지고 요거는 그렇게 하면 되고, 안전점프 루트 중에 하나는 이거 강넥서스 한 다음에 러쉬에서 이 타겟 있죠. 요거 안중손 타겟, 안중손 강손이거든요. 요걸 맞춘 다음에 강리를 하면은 안전점프거든요. 이거 한 다음에 러쉬에서 찍고 요렇게 하면 안전점프예요. 42죠. 여기서 이게 타이거샷은 앉으면은 빗나가잖아요. 그래가지고 대신에 이제 이거를 서서 막으면 가까이서도 이제 3프레임을 이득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이게 리커버리가 워낙에 빨라가지고. 그래가지고 강제로 이제 안전점프에서 강제가드를 이용해가지고 이제 세워가지고 3을 만들 수가 있어요. 셋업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를 아까처럼 안점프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쓰면은 플러스 3 요렇게까지 할 수 있어요. 만약에 맞았어 이거를 이렇게 쓰면은 이거 뭐 강어퍼도 들어가거든요 바로. 아니면 아까처럼 그 건져도 되거든요. 러쉬에서 한번 해볼까요? 이런 식으로. 와, 데미지 봐. 이런 식으로 건져도 되고, 뭐 막아도 다 막아도 플러스 3 내가 다시 이득이니까 드라이브 게이지도 채우고 좋은 안점인데, 저는 일단은 머리가 여기까지는 안 돌아가더라고요. 이제 아직 숙련도가 많이 안 올라가가지고 일단은 여기까지 하고 Day1 급하신 분들 좀 주워 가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요거 기습 앉아, 이거 step high, step low kick 요게 플러스 3이거든요. 근데 카운터 맞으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연결하면 됩니다. 요거 카운터 났어. 서 약손에서 어퍼컷 요거. 안 그러면은 내가 넥서스를 더 좋아한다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서약손에서 넥서스 요렇게 하면 되고. 여기까지 하고, Day1 일단 사가트 기술 다들 줍줍해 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내일도 계속 할 거라서 일단은 Day2, Day3 뭔가 발견되는 대로 계속해서 영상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사가트 재밌게 즐기시고 즐스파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